일터소명 묵상, 직장인이라면 다니엘처럼 사표를 냈더니 붙잡은 이유는? 다니엘 육 장이 알려주는 다니엘 처형 사건의 배경을 살펴볼 때 다리오 왕이 이상한 행동을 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신하 한 사람이 국법을 어겨서 처형당하는데 다리오 왕은 왕의 체통도 잊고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며 허둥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제국을 건국한 태조의 행동이라고는 볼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다니엘을 살려보려고 애쓰면서 처형을 최대한 미루었습니다. 신하들이 독촉하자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넣고도 노심초사했습니다. 밤에 잠도 안 자고 이튿날 새벽에 급히 다니엘이 살았는지 확인했습니다. 다리오 왕이 무엇이 그렇게 아쉬워서 이렇게 과잉 행동을 합니까? 왜 다리오 왕이 국법을 보란듯이 어긴 한 신하를 살리려고 이토록 노력했을까요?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왕 앞에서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과 왕의 도장에 찍힌 금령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하루 세 번씩 기도하나이다 하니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혹시 다니엘은 다리오 왕과 같은 다시라서 덕을 본 것일까요? 다시는 왕족의 성이 아니던가요? 이스라엘의 유명한 왕, 이스라엘 왕조를 사실상 시작한 다윗의 성이 아닙니까? 다니엘이 왕족이었을 가능성도 큽니다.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특별히 선발한 왕족과 귀족의 자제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사실로 믿을지 걱정이 되어 미리 말하면 히브리 호칭 문화는 성씨와 이름을 함께 부르는 전 세계 대다수 민족과 달리 이름만 부릅니다.
다니엘과 다리오 왕은 오늘 우리 시대에도 사회생활에 도움된다고 흔히 말하는 연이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혈연관계도 아니었고 학연도 지연도 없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벨론 왕국 시절 변방에 있는 작은 나라 유다에서 볼모로 잡아온 유대인이었고, 다리오 왕은 본토박이 갈대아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다리오 왕이 아랫사람 다니엘을 살리려고 그렇게도 노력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일터의 관점으로 다니엘 육 장을 읽으면 분명하게 이해됩니다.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살려보려고 그렇게 허둥댔던 이유는 다니엘이 능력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으로 신임하는 사람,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그를 살려보고 싶었다는 말입니다. 다니엘이 일하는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다니엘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정적들이 은밀하게 요원들을 동원해 치밀하게 사찰해도 전혀 잘못을 찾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그의 일터에서 보여준 업무에는 빈틈이 없었습니다. 다니엘이 하던 일이란 각 도의 책임자들이 보고하는 직무를 관할하는 것이었는데 조세 등의 재정적인 문제가 많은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많은 재정을 쥐락펴락하는 일이었는데도 다니엘은 전혀 흠없이 일했다는 말입니다. 다리오 왕이 이런 다니엘을 믿었고 그 성실성과 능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니 다리오 왕은 다니엘이 죽는 것을 어떻게든 막아보고 싶었습니다. 다른 어떤 이유가 천하의 다리오 왕이 채통도 없이 허둥거리고 당황하는 모습을 설명해 줄 수 있겠습니까? 혹시 우리의 일터에서 사표를 내면 윗사람이 붙잡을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새 나라를 건국한 다리오 왕은 제국을 재정비해야 했는데 그 일에 적합한 능력과 경륜을 가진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 다리오 왕에게 신임받은 다니엘처럼 저도 윗사람에게 인정받는 직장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터는 일하는 곳이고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도 다니엘처럼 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업무 능력에서 탁월해야 하겠습니다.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